남자한테 좋은 음식. 많은 남성분들이 체력 유지가 중요한 건 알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되신 적 많으시죠? 다양한 건강관리 방법 중 식단 관리는 빠질 수 없는 기본 중 기본입니다. 스태미너 음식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 장어는 체력 증진에 탁월한 고단백, 고영양식품으로 꾸준히 각광받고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장어가 왜 남자한테 좋은 음식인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관리가 막상 실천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바쁜 일상 속에서 운동이나 식단 관리에 소홀해지기 쉽고요. 실제로 삼십 대에서 사십 대로 넘어갈수록 체력 저하, 면역력 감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태미나 저하 같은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렇다 보니 체력을 북돋워줄 수 있는 음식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는 건 당연한 일이죠. 단순히 많이 먹는다고만 되는 게 아니라 무엇을 먹느냐가 컨디션과 생활 균형에 직결되기도 해요. 장어는 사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식재료이지만 활동량이 많은 직업에 종사하시거나 중년 남성분들에게 특히 주목받는 보양식으로 꼽힙니다. 장어 속 비타민 E는 활력관리와 관련해 자주 언급되는 영양소예요. 또 컨디션이 자주 떨어지는 분들이 참고하기 좋은 음식이기도 합니다. 장어에는 여러 중요한 영양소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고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 유지나 활력 있는 생활 관리에 활용되는 식재료예요. 또한 비타민 A 함량도 비교적 높은 편이라 시각관리와 전반적인 영양 균형에서 주목받습니다. 장어에는 비타민 E도 많이 들어있어 피부관리와 활력 있는 생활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로 알려져 있어요. 게다가 철분도 풍부해 활기 있는 일상에 참고할 만한 성분으로 꼽힙니다. 사실 남자한테 좋은 음식 장어는 열량이 꽤 높아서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과하게 섭취하면 칼로리가 쌓여 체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는 게 좋아요. 또 가격적인 부담을 고려한다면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장어진액으로 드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전문 식당에서 구이나 탕으로 사 먹는 경우가 많지만 가격이나 조리 방식 때문에 자주 즐기기엔 아쉬움이 있죠. 그래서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장어진액을 찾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데우지 않고 바로 뜯어 마실 수 있어서 간단하게 꾸준히 챙기기 좋은 점이 특징이에요. 또한 체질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한약재는 넣지 않아 깔끔한 맛을 살렸습니다. 강복자식품은 자체적으로 개발해 특허까지 받은 특별한 요구르트를 먹여 차별화된 방식으로 장어를 길렀습니다. 무태장어와 함께 물 대신 마, 생강, 흑마늘, 양파, 토마토, 파파야, 레몬만 넣고 만들어서 원재료 본연의 깊은 맛을 구현했어요. 낮은 온도로 일흔두 시간 숙성시키고 지리산에서 십 년 이상 키운 대형 철갑상어를 더해 풍미를 배가시킨 것도 특징입니다.
인공 방부제나 향료, 색소 같은 합성 첨가물은 제외했으며 물을 따로 넣지 않고 달여내 진한 농축감을 살렸습니다. 보관과 휴대가 편한 스틱형 포장에 담겨 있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또한 무항생제 원칙을 지켜 길러낸 재료를 사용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으로 소개되고 있어 꾸준히 찾는 분들이 있어요. 남자한테 좋은 음식 찾고 계신다면 건강이재산으로 문의주세요.